괜찮아 보여요.
음.
괜찮은데 그래도 뭐 애플워치랑
<laughs>
어저께 엠더블유씨라는 걸 했어요.
네.
엠더블유씨가 뭔지 몰라서 좀 찾아봤는데 Mobile World Congress라고 합니다.
아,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계속 되어온 행사고 모바일 기기, 뭐 모바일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나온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제 여기서 무엇을 했는지 저희가 또 나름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음,
그리고 테마 자체는 이제 갤럭시로 삶을 열어나간다 해서 Life Opens Up with Galaxy, 이런 테마를 잡고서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어,
소프트웨어 기반의 플랫폼 서비스 연결, 보안에 강조가 되는 내용들을 보여줬다고 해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스마트폰에 대한 부분, 그리고 태블릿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됐는지, 뭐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활용 방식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이번에도 그래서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기대한 분들이 좀 많이 계시고, 어, 실제로 나온 내용들은 최근에 있었던 행사들에서 다뤄졌던 거, 그리고 이걸 쓰건 저걸 쓰건 저걸 쓰건 뭘 쓰건 이제 애플 라인에서는 애플끼리 통합, 그리고 안드로이드 뭐 피씨 쪽에서는 걔네끼리 통합이었는데, 그게 사실 저는 사무 기반의 그런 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매우 그게 중요해서 사실 애플 걸 많이 쓰는 상황이었고, 안드로이드랑 이제 엠에스 걸 쓸 때는 둘 사이에 연결이 되는 부분들도 있어서 많이 썼는데, 저번에 갤럭시북 때는 그 부분이 엄청나게 좋아져서 이젠 이걸 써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일반적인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아, 네, 맞, 맞죠. <laughs> 네. 음,
그래서 이제 정리한 내용들, SmartThings에 대해서 그때는 조금 가볍게 넘어갔는데 이제 SmartThings가 좀 메인으로 나온 것 같아요. 스마트폰, 피씨, 그리고 스마트워치, 티비 이렇게 해가지고 디스플레이가 존재하는 디바이스들끼리는 함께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가지고 실제로 유기적으로 연동이 돼서 ecosystem을 정말로 구축하는 그런 모양새를 조금 더 강하게 보여줬죠.
어, 어. 확실히 저 같은 경우는 애플의 기기에 빠져 살다 보니까 그런 점들이 잘 구축되어 있어가지고 좀 못 벗어나고 그랬는데, 사실 삼성이 해서 좀 기대되는 점이 있긴 해요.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쓸 수 없는 것들이 좀 있잖아요. 삼성 같은 경우는 가전제품을 바로 한국에서 사서 쓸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쪽에 있어서는 더 나오면 부러울 것 같더라고요.
음, 그쵸. 어떻게 보면 뭐 애플페이 이런 것도 한국에서 안 되는데 삼성은 또 삼성페이가 잘 되지 않습니까?
네. 맞-
물론 솔직히 말하면 생긴 건 애플이 <laughs> 이쁩니다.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했을 때는 삼성께 전혀 꿀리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어제 다뤘던 내용들 중에서도 이제 중요한 얘기를 뽑자면 생산성 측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안드로이드 핸드폰인데 윈도우와 연동이 되는 거. 사실 엠에스는 엠에스 따로 뭔가 했었고, 또 이제 갤럭시 쪽에서도 보면 뭐 갤럭시 덱스 이런 걸 해가지고 뭔가 조금 더 이제 피씨 쪽에서 쓸 수 있는 모양새로 뭔가 하려고 했는데 과감하게 그런 건 서로 안 된다.
음.
이제 합치자 하는 모습이 정말 쓰는 사람 입장에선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게 더 확 와닿았고, 이제 ecosystem 생산성 이런 거 위주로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사실 뭐 재밌는 이야기, 떡밥류라고 좀 보여질 수 있는 게 S펜 부분이었어요.
어.
S펜 많이 사용하시죠?
사실 뭐 저는 이제 애플에 종속돼 있다 보니까 이 애플 펜슬 자주 쓰는데 S펜도 좋아합니다. 가끔씩 그 S펜 하나 때문에 갤럭시 제품들 사기도 했었거든요. 그림 그릴 때 좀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솔직히 S펜 이야기 나오면은 굉장히 좀 궁금하긴 하죠.
아무래도 삼성이 이런 걸 좀 캐치를 잘 한 것 같은데 S펜을 실제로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S펜 얘기가 어제 좀 나왔고, 확실하게 얘기 나온 거는 S펜이 이제 플래그십 모델들에는 쭉 다 깔리는 상황이 됐고, S펜이 이제 노트에만 귀속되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갤럭시 에코시스템 전체에 쫙 깔리면서 엄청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서 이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래서 앞으로 뭐 어떤 기기들이 조금 더 지원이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당장은 나오지 않아서 조금 아쉽다.
네. 아.
일단 원 유아이, 우선 안타까운 건 갤럭시 워치의 새 제품 갤럭시 워치 포에 대한 얘기가 뚜렷하게 나오진 않았죠. 그래도 뭐 갤럭시 워치와 관련된 내용들이 몇 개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삼성전자의 타이젠 오에스 그리고 구글 웨어의 구글 웨어 오에스 요걸 잘 섞어서 통합 웨어러블 플랫폼을 새롭게 개발했다고 하고요.
어. 네.
그로 인해서 삼성의 독자적인 유엑스를 갤럭시 워치에다 딱 심는 걸 이제 확정을 한 겁니다. 이제는 커스텀 되는 그런 게 아니라 메인이 삼성의 그 원 유아이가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안드로이드 워치라고 표현을 해도 될 수준으로 갤럭시 워치가 그냥 원 유아이 워치, 구글 스마트워치가 된 그런 이슈처럼 소개가 돼서 이 부분 때문에 생기는 장점들이 엄청나게 많아진 거죠.
어.
이제는 뭐 애플워치랑 좀 동일하게 좀 견딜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물론 실제로 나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뭐 기대가 됩니다.
어.
이제 삼성의 타이젠 오에스만 쓰던 기존의 갤럭시 워치에서 이제 삼성과 구글이 새롭게 개발한 공동 개발 통합 웨어러블 플랫폼을 적용시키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사실 핸드폰에만 있던 삼성의 원 유아이, 이게 이제 스마트폰을 벗어나서 스마트워치에도 싹 들어가면서 완벽한 통합이 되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그로 인한 장점들이 몇 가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뭐 타이젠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타이젠일 때는 모든 안드로이드 기기랑 연결이 가능하다는 장점, 그로 인한 보편적인 호환성으로 인해서 누구나 갤럭시 워치만 있으면은 부담 없이 쓸 수 있었다 라는 게 장점이었고, 단점들이 아주 뚜렷한 건데 안드로이드 기반이 아니었기 때문에 타이젠 전용 오에스, 즉 갤럭시 스토어에서만 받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들 때문에 조금 컨텐츠가 부족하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고, 이제 이렇게 바뀌면서 생기는 장점들로 인해서 당연히 어플리케이션 사용할 수 있는 거 많아지겠죠.
음. 음. 네. 어.
그리고 호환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와 같이 협업을 한 거죠. 그래서 앱 구동 속도 당연히 빨라질 거고 애니메이션 부드러워질 겁니다.
어.
이로 인해서 이제 뭔가 측정을 해야 되는, 뭐 사실상 건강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에서 많이 보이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도 조금 더 정교해질 수 있을 것을 뭐 예상할 수 있을 것 같고, 당연히 이렇게 유기적으로 호환이 잘 되고 잘 매끄럽게 흘러가면 배터리 또한 안정적으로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네.
저희가 생각하던 단점들이 좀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아요. 앱 같은 경우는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아디다스 러닝, 스포티파이, 유튜브 뮤직, 구글 지도, 뭐 스마트폰에서 쓰던 갤럭시 앱 대부분 다 될 거라고 해서 뭐 안 되는 게 사실 좀 많았죠.
네. 아, 원래 안 됐었나요?
안 되는 게 많았는데 이제 대부분 다 될 거라고 하고, 또 이제 사실 여기에 제가 카톡을 설치를 하면 여기에 깔리진 않았어요.
아, 아, 그래요?
얘는 따로 타이젠용을 깔았어야 됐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설치하면 스마트워치에서도 카카오톡이 설치가 되고, 같은 맥락에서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삭제하거나 워치에서 카카오톡을 삭제하면 삭제하지 않은 곳에서 삭제가 되는 이런 연동성까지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새로 나올 갤럭시 워치부터 이것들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타이젠을 쓰시던 갤럭시 워치 사용자들께서는 그 제품의 제품 출시일로부터 삼 년간 업데이트가 지원될 거라고 하니까 어지간해서는 그냥 계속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안에 관심이 많으신 우리 세치현님.
사실 뭐 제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사실 매 이벤트마다 보안 계속 강조하거든요. 제가 챙기지 않아도 보안이 챙겨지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번에 삼성에서도 보안 쪽 굉장히 많은 시간을 좀 썼다고 하던데 뭐 어떻게 사용한 거죠?
네. 일단 뭐 삼성의 장점이자 단점은 안드로이드였기 때문에 커스터마이징도 하고 그 외에 좀 이렇게 많이 바꿔서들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도 가로로 좀 핸드폰을 얘는 씁니다. 가로로 이런 식으로 그냥 쓰는데 이게 되게 편해요.
아, 네.
이렇게 쓰려면 약간의 그 뭔가 좀 거쳐야 되는 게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사실 보안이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아,
근데 만약에 이게 그대로 가능하다라고 한다면은 어제 나온 녹스, 녹스가 거의 삼십 분 중에서 십일 분, 거의 삼분의 일 이상을 녹스 얘기를 했는데, 별도의 보안 모듈을 통해 생체 인식, 암호와 같은 중요 데이터는 격리 보관, 다중 보안 보호 체계로 보호 수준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모바일 기기를 중심으로 한 보안 문제에 대해서 사회적이고 환경적인 요구가 조금 많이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거 때문에 얘네가 좀 약간 느린 감이 있긴 한데 따라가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가 조금 있었고요.
요즘엔
애플은 내 걸 뺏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잘 되고 있어서 또 이제 마케팅적으로도 좀 이런 거 잘 쓰지 않습니까? 근데 삼성은 이 부분이 조금 약했는데 애플을 잘 따라간다 이런 느낌. 근데 잘 따라가줘서 사실 고맙긴 합니다.
어,
이제 환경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환경? 패키징에 들어가는 사실 환경할 때 예쁘게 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빠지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좀 플라스틱을 줄여보겠다, 이런 얘기가 또 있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저희가 요거 좀 본 거에 대해서 저번에 이제 언팩 행사부터 국내에서 이루어진 마케팅 플랜들이나 혹은 어제 행사까지도 보면은 정말로 좀 많이 바꾸려고 해서 누가 보면은 이제 삼성은 애플의 존재를 전혀 모르지만 그쪽이 좋다라는 걸 느끼고 걸어가고 있지 않나, 이런 <laughs> 느낌이 좀 듭니다.
아, 네. 음, 네. 뭐 그러네요.
뭐
사실상 좀 뭐 신제품 발표가 솔직히 기대되는 건 맞는데, 뭐 이런 실제로 자기들이 이렇게 묶어가지고 만들고 있다라고 제대로 보여주는 게 보기는 좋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뭐 어떤 기사를 보니까 이번 행사를 통해 가지고 원래는 하드웨어의 삼성 이렇게 불리던 거를 소프트웨어에 초점을 둔 라이프스타일 삼성으로 좀, 예, 그렇죠.
평가를 했다고 하죠. 그죠?
아까도 말했지만 그동안은 뭐 안드로이드 쪽은 뭐 그냥 개별 기기가 이뻐서 샀다, 아니면 마음에 들어서 샀다 해가지고 거기서 끝났는데, 만약에 윈도우 피씨라든가 아니면 뭐 가전제품 같은 경우도 있을 거고, 분리된 느낌이 아니라 좀 더 통합된 느낌이 이제 좀 들기 시작할 것 같긴 해요.
음. 네, 맞습니다. 전체 행사 나왔던 내용들 저희가 함께 정리를 해봤는데, 요약하자면 이제 안드로이드도 통합된 오에스를 제공해서 워치, 스마트폰, 피씨, 티비 연동성이 좋아질 거고, 연동성이 좋아지면서 생기는 보안 취약성을 녹스로 잡겠다. 요걸로 요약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에서 딱 얘기할 내용이 아니었나, 어떻게 보면 오히려 뭐 신제품 발표보다는 우리 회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이렇게 정했다라는 걸 되게 대대적으로 좀 공표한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원래 이번 엠더블유씨에서 어, 사람들이 갤럭시 워치 포가 출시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번에 뭐 렌더링들이 막 많이 유출됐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몇 가지 가져온 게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평평하고 납작해진 그런 느낌. 기존에는 갤럭시 워치 좀 베젤이 강화돼 있는 형태랑 갤럭시 워치 액티브라 해가지고 워치 포처럼 생긴 납작한 그런 형태가 있었는데, 이번 갤럭시 워치 포라는 워딩을 가져가면서 기존의 액티브의 생김새를 그대로 가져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쪽을 이제 메인으로 좀 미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생긴 거는 일단 저는 이제 블랙, 실버 괜찮은 것 같고, 생긴 거라 이게 그냥 사실은 요렇게 봐서는 좀 모르겠는데 덜 장난감스러워서 저는 괜찮아요. 커팅된 단면이 보이는 것들은 조금 더 남성적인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좀 괜찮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스마트워치적이 조금 더 액티브한 느낌이 있고 스포티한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 느낌 그냥 잘 살린 이미지를 저희한테 지금 보여줘서 그런지 괜찮아 보여요.
음.
괜찮은데 그래도 뭐 애플워치랑
<laughs>
카운터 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뭐 압도적으로 현재 애플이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스마트워치 시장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삼성은 뭐 조금 낮은 점유율이긴 한데 팔 퍼센트, 그래도 뭐 삼 등이라고 합니다.
네. 음.
기대해볼 만할 것 같아요. 과연 타이젠을 버리고 이제 통합 웨어러블 오에스를 가져가는 갤럭시 워치가 얼마만큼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반향을 일으킬지 그런 거 시청자분들도 함께 살펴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조금 뭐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국산 아닙니까? 뭐, 어, 뭐 그런 느낌으로 그래도 응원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댓글, 네, 좆댓구.
좋아요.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